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이곳은 총 세 개 동 스물두 세대로 이루어지고요. 일 층 테라스 세대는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고, 기준층은 방이 쓰리 룸부터 사 룸, 복층은 방이 사 룸부터 여섯 개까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한 세대는 전용 면적이 이십일 평이고요. 실사용 면적 삼십육 평, 방이 총 네 개, 거실과 주방, 침실 공간이 모두 넓게 잘 빠진 일 층 테라스 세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편의점과 맛집, 카페, 어린이집, 은행 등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좀 더 다양한 생활 인프라는 자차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운정신도시 생활권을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단지 앞 마을버스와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통해서 서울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제이 자유로와 단지에서 가까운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서울 및 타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옆으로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은 왼쪽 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시스템 수납장으로 오픈형으로 신발 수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또 한 번 더 용모를 체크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 입구에 마련되어 있으니까 외출하실 때 한 번에 편리하게 끄시면 될 것 같고요. 중문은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투명 유리가 아니고 약간의 블랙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 안으로 쭉 들어오면, 자, 오늘 보실 집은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이 총 네 개, 그리고 야외 테라스와 수영장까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복도는 굉장히 폭이 넓게 되어 있고요. 벽면은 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쪽은 화이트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아래쪽만 핑크가 들어간 포인트 어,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침실과 모든 공간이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럼 입구 쪽에 침실이 있는데요. 침실과 공용욕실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입니다. 어, 여기 세 개 중에 방 두 번째로 좀 큰 방이고요. 여기는 방이 어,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자녀분 방으로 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창도 옆으로 굉장히 넓게 와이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창 너머로는 야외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리고 메인 조명 대신 매입등이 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집이 밝고 화사해요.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면 이 방을 쓰시는 분은 한쪽 벽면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옆으로 좀 넓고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충분히 자녀분 옷을 보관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공간마다 실별 온도 조절기 있기 때문에 어, 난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어요. 바로 옆에 공용 욕실을 볼게요. 자, 공용 욕실인데요. 어, 오늘 보시는 집은 방들이 약간의 이제 조금씩 모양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구조가 좀 독특한 구조예요. 여기 욕실도 약간 구조가 꺾여 있긴 하지만 굉장히 쓸모있게 굉장히 잘 빼놨어요. 그래서 우선 요 앞쪽으로는 좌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카운터식으로 세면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 하부 수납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은 터치식 엘이디 거울인데 조명이 삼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화이트 톤으로 포세린 타일인데 요 앞쪽에만 블루 톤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여기 샤워 공간까지 연결되고요. 여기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어, 씻으실 때 쾌적하시고 여기 파티션이 있기 때문에 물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코너형 선반이 이 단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은 아주 용이합니다. 일반 수전 들어가고요. 그리고 욕조가 들어가요. 그래서 약간 구조에 잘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코너 쪽으로 해서 어 이렇게 세모 모양의 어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 의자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반신욕 하시기도 좋고요. 그냥 씻으실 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실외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사계절 좀 쾌적하게 환기가 가능합니다. 여기 욕조 있는데도 일반 샤워기 기본 들어가 있어요. 자, 좀 더 들어가서 침실들을 마저 볼게요.
자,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은 첫 번째 침실보다 좀 반듯한 모양으로 사이즈는 좀 더 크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뭐 성인 자녀분이나 뭐 학생들, 부모님을 모시고 어, 사시는 분들은 충분히 방으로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펄감이 들어가 있는 벽지고요. 어, 옆으로 창이 와일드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채광 확보와 환기가 용이합니다. 요 뒤편으로는 야외 테라스와 연결이 되어, 자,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세 번째 침실은 어, 벽지는 모두 동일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어, 여기도 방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자녀분 방으로 하시기 너무 좋고요. 침대, 책상, 장 모두 들여놓을 수 있습니다. 저 한쪽 벽면은 약간 이렇게 각이 지긴 했지만 충분히 공간이 넓게 쓸모 있는 방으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창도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환기도 용이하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자, 침실들을 다 보셨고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자, 거실과 주방은 판상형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층고도 높은 편이면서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화사합니다. 그리고 어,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지금 들어가는데 어, 거실과 안방에만 에어컨이 들어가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창은 저 뒤쪽으로 이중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케이씨씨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화이트인데 여기 아트 월만 핑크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마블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옆으로 강폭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위쪽에 한번 보시면 전동 스크린이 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나중에 리모컨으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가족들 간에 영화 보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벽면도 길어서 큰 티비나 큰 가구 얼마든지 배치가 가능하고요. 지금 반대쪽에 소파월은 그냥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금 놓여져 있는 소파는 한 사 인에서 오 인용인데 코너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실 수가 있는데 한 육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서 티비 시청거리도 너무 좋고요. 좀 손님들이 많이 오셔도 전혀 답답함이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주방은 기본적으로 기역자 구조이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를 이제 식탁처럼 쓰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앞쪽에 무릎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하이체어를 준비를 하시면 식사는 뭐 한 여덟 명 정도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앞뒤로 다 수납 공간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공간이 넓다 보니까 식사를 하시기도 좋지만 여기서 요리 작업을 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조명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사이드로 보시면 오른쪽으로는 어, 비스포크 냉장고가 총 세 대인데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요 세 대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상부 수납으로 되어 있는데 깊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열어보면 시스템 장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스탠드로 세워서 보관하는 물건들은 좀 용이하게 어, 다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컬러가 약간 스카이 블루 컬러라서 컬러감도 너무 좋고요. 냉장고랑 컬러도 굉장히 잘 맞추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에는 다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사이드로는 이렇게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소형 가전이나 음식 준비하시는 공간으로 하시면 되고, 왼쪽에 지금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대에 넓은 사각볼 들어가 있고요. 창도 옆으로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되고 야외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어, 맨 오른쪽으로 해서 조리 공간인데 한샘 제품으로 가스 쿡탑 삼 구 들어가고요. 지금 하츠 제품으로 해서 가스 후드 약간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줬네요. 이 옆에도 좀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물건 올려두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안쪽으로는 서랍장으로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좀 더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어, 정사각형으로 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괜찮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 아주 좋고요. 지금 여기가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에 천정이, 천정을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온풍 기능까지 있으니까 좀 간단하게 뭐 빨리 말리셔야 되는 거는 여기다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야외 테라스 이용하시면 되고, 지금 벽면에 여기 수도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쪽에다가 수직으로 올려서 나머지 공간을 좀 넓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테라스 공간을 볼게요. 자, 야외 테라스인데요. 야외 테라스는 이렇게 폭이 옆으로 어, 많이 넓진 않지만 충분히 여가 시간을 보내시기에는 아주 좋아요. 제가 팔을 벌려도 더 널찍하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폭이 깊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 이 옆쪽으로는 지금 다 시선 차단을 할 수 있게끔 높게 한 이 미터 정도의 지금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안쪽으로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지금은 지금 청소가 안 돼 있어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어린 자녀분 있으시면은, 어, 여름에 좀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기 한쪽 벽면에다가 지금 쌓아두었는데 이걸 사용하지 않을 때는 데크로 이렇게 다 막아서 쓰면 겨울에는 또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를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맨 사이드로는 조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저기 끝쪽으로도 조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를 좀 빼신다 그러면 미니 텃밭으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에 수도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수도, 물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침실 보러 갈게요. 자, 마지막 침실 안방입니다. 안방은 침실과 드레스룸, 파우더룸, 욕실로 구성이 되고요. 우선 안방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지금 침대를 두고도 이렇게 앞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지금 옷이 또 많으신 분들은 여기 한쪽 벽면을 활용을 해서 붙박이장을 넣으시면 기본 열두 자 정도는 나올 것 같고요. 창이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도 사계절 좀 쾌적하게 좀 드레스룸을 하, 어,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방에 에어컨 들어갑니다. 그리고 간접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밤에는 좀 취침등으로 사용하시기도 좋고요. 나머지 넓은 공간을 좀 다양한 가구를 매치를 해서 좀 예쁘게 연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 앞쪽으로는 이제 왼쪽으로 파우더 공간인데요. 전면에는 지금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용모를 체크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이 책상이 여기 넓게 되어 있고 아래는 서랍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칸칸이 되어 있으니까 다양하게 보관이 가능하고요. 사이드로도 깊은 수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반으로 되어 있으니까 좀 물건들을 좀 용이하게 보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시스템장이 디귿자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느낌도 아주 좋고, 그리고 이 정도면은 옷 많지 않으시면 충분히 다 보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서랍장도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속옷이나 양말 보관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옷 많으시면 안방 사이즈 크니까 추가 장, 추가적인 수납을 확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어, 여기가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 앞쪽으로는 약간 베이비 핑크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화사하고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샤워기 들어가니까 간단하게 샤워 가능하고요. 가로 세로 폭 좋아요. 그리고 가구들은 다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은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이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에는 뭐 욕실 수납을 하시기도 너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하는 집은 경의중앙선 운정역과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이나 기본 옵션, 인테리어가 깔끔한 곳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